사실 당대표 리더십의 얘기부터 저는 좀 하나씩 하나씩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최고위원들이 당대표의 의사결정을 딱 얘기했는데 그 바로 옆에서 아니올시다를 했고 거기서 바로 번복을 하고 결과는 최고위원들의 의견대로 갔어요. 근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의 이슈가 있고 또 하나의 이슈는 뭐냐면 이번에 대구 서문시장을 갔잖아요.
네.
근데 서문시장에 갔을 때 사실 그 시장의 분위기, 뭐 상인들의 분위기, 인파가 얼마나 왔니 이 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그, 거기까지도 이제 차지하고 차지하고 당대표가 오면 특히나 지금은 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
사람들이 오, 그러니까 의원들이 많이 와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되게 상식적으로 했거든요. 근데 대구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의원들도 안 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호영, 유영하, 윤재옥 이런 사람들 안 왔어요. 거기에 보통 동행하지 않나요?
동행하지 않나요가 아니라 당연히 옆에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왜 안 왔을까?
왜 그렇죠? 공천이잖아.
그렇죠.
공천 받으려고.
네.
양향자가 한동훈계처럼 한동훈, 한동훈 하면서 당선됐는데 산, 최고위원회.
네.
왜 마음 바꿨어요? 평택을 지금 나가겠다고.
공천 받아야 되니까.
어? 공천 받아야 되니까 옆에서 딸랑이처럼 저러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다른 대구가 특히나 지금 제일 많이 출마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다 줄지어서 대표 옆에 서 있어야 돼요.
음. 네.
서서 같이 움직여야 돼요.
네.
왜? 대표가 좋아서도 아니고 공천 받아서도 있지만 그거보다 대표가 대구에 오면은 지역 언론들이 전부 다 총동원돼요.
음.
뭐 영남일보, 대구일보, 뭐 어, 매일신문 뭐 다 따라붙고 저기 저기 티케이, 티제이 방송인가 왜 그저 대구 방송 뭐 다 따라붙잖아요.
쫙 따라붙죠. 네. 네.
그리고 그거를 중앙 언론보다 더 키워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옆에 사진 찍혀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 간 거예요. 왜 안 갔을까요?
왜 안 갔을까요?
도움이 안 되니까.
아.
장동혁으로 상징되는, 그러니까 대구 서문시장만이 아니라 대구 시민들이 장동혁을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이 자기한테 묻을까 봐.
네. 음. 어.
묻으면 안 되니까.
야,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대구의 분위기 민심은 어떻다고 봐야 돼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돼요.
네. 네네.
자, 그, 아, 잠깐만, 그 직전에 이야기 계속하면 지금 대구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나왔는데 한 사람만 되잖아요, 경선에서.
네. 그 직전에. 네. 네. 네네.
그런데 저는 나머지들이 대다수 무소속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대구시장에 여덟 명이 출마했거든요.
네네. 물론 여덟 명 다 나오진 않겠지만 그러나 복수의 인원이 무소속으로 나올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부-, 그건 광주도 마찬가지예요.
오. 네. 음.
그러니까 티케이와 그다음에 그 광주, 호남은 특히 광주와 대구는 어, 기-, 집권 세력이 이쪽은 국민의힘이고 이쪽은 민주당이잖아요. 그건 중앙정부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역 정부가, 지역 정부가 아예 굳어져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예, 이 몇십 년 동안 장기 집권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늘 불만이 많아요.
어.
늘 불만이 많아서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실 고여있는 물이긴 하지 사실은 그죠?
지지, 총선에서도 일부 무소속이 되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 홍준표, 주호영의 저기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경선에서 떨어져서 무소속으로 나왔고 된 사람들이에요.
무소속으로 나와서 됐죠. 네네.
그러니까 무소속이 가능성이 더 있는 거야.
이야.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그 저기 누구야 저, 저 장동혁 따라다니는 것보다 이거 내가 경선 안 받으면 무소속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사진 안 찍혀도 돼.
네. 네. 이야.
이 수까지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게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이슈가 뭐냐면, 자, 그 기사 한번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얼마 전에 지난주였나요? 지난주 금토일 이렇게 그 대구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대구일보가 케이피오 리서치에 의뢰한 여론조사가 있었어요.
와우.
자, 그런데 일 위가요.
와우.
일 위가 김부겸, 이 위가 추경호, 삼 위가 주호영, 사 위가 유영하가 나왔는데, 일단 요 그 여론조사는 이진숙 전 위원장이 출마 선언하기 전에 했다라는 것은 감안하더라도 일 위가 김부겸을 찍었어요.
음흠. 네. 네.
그리고 만-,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국민의힘의 후보가 한 명으로 딱 단일화되고 추대되지 않는다면 이건 굉장히 위험한 시그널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물론 이 지금 어, 여론조사가 감안하셔야 될 게 제 얘기 이전에 일단 어, 이, 삼, 사 위가 모두 다 저기잖아요.
네. 음.
국민의힘이잖아. 다 합치면 어쨌든 다 합치면 김부겸보다는 앞서는 거니까 단일화 그러니까 완전히 경선에서 한 사람만 된다면 당연히 이길 거예요.
현역 의원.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당연히 이길 거지만.
당연히. 그런데 여기에 어, 언제나 제이, 제삼의 후보가 대구 쪽에서 나와요.
네. 오, 야, 이거 무섭다 그러면.
음.
야.
더군다나 지금처럼 장동혁이 인기가 없고 어, 현재 어, 국민의힘이 개혁을 하지 아니하고 수구 세력으로 비춰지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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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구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음.
내가 판단하는 것도 조- 중요하지만 내 그 우리의 어떤 본산, 보수의 본산인 어, 지금 국민의힘이 나 다른 지역에서 어떻게 비춰지는가.
네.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아, 대구의 민심이 그냥 만만친 않네요.
아이 그럼요.
예, 예, 예.
그리고 낙후됐고.
음, 음.
굉장히 낙후됐어요. 굉장히 피해의식이 커요. 우리는 역차별 당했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왜 그, 어, 티케이 정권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바람에 도리어 티케이라는 어떤 욕을 먹으니까 티케이의 투자를 더 줄이고 그다음에 호남 위주 내지는 뭐 다른 지역 위주로 더 배려해서 역차별 당했다.
네. 음. 음. 네. 음.
실질적으로 십사 개 광역단체의 어떤 뭐 이 순위라든지 예산 순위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뭐 이런 산업화 수, 순위라든지 이런 걸 다시 돌아보면 대구가 굉장히 낙후돼 있어요.
네. 어.
물론 거기가 대, 섬유라든지 이런 그 집약적인 그런 어, 산업화 시대에 어, 굉장히 선두였었어요.
네네.
섬유 그러면 완전히 대구였잖아요.
음, 음.
근데 섬유 산업 다 무너졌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거기는 정말 정말 저 대구 한번 내려가시면 알겠지만 시민들이 우리 먹고 살 게 없다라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하세요.
음. 그 사실 그 대구하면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가 많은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치킨집이요.
치킨도 있고 뭐 우리가 되게 잘 아는 외식 그 업체 뭐 서가앤쿡 이런 데도 다 대구에서 시작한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걸 보면서 '대구가 미식의 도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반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먹고 살 길을 찾는 시민들의 그 니즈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뭐랄까 그렇죠.
예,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갖고 활로가 그렇게 어, 음식 산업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고도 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깐요.
자, 서문시장 얘기를 해보죠.
네.
박근혜 대통령이 어, 우울할 때 지지율 떨어지고 또 어, 여러 사건 사고가 막 벌어지고 할 때 어디 가는지 아세요?
네. 네. 우울할 때.
서문시장 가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서문시장 갔다 오면 청와대 출입 기자들끼리 그렇게 얘기해요. 와, 거기 완전 뽕이다. 어, 대통령이 거기 갔다 오면 얼굴이 달라진다.
음. 그러니까 뭔가 에너지를 받고 오시는 거예요.
아, 에너지를 받는 거죠. 완전히 그냥 상인들 전부 다 와서 파이팅 해주시고 막 어, 힘내라, 괜찮다 위로하고 하니까 그만큼 거기가 음, 대구에 삼 대 시장이 있는데 워낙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의 최대의 국수 <laughs> 국수 가게가 있는 곳.
어어. <laughs>
서문시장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게 국수 가게가 있어요.
네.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어, 대구가 원래 국수의 산지예요.
네.
그래서 곰표, 말표, 별표 뭐 해갖고 온갖 브랜드의 국수가 거기서 나왔고, 그래서 어, 지금 이병철 회장이 삼성이 대구에서 나왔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삼성의 어, 시초, 이병철 회장이 초기에 만든 게 뭔지 아세요?
음.
제일제면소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면.
그래.
그게 그게 씨제이가 지금 그걸 이어받아갖고 제일제면소라는 브랜드로 식당 하잖아요.
네. 식당도 있잖아요. 예, 지금 하잖아요.
그게 이제 그 국수의 그 이 그럼요.
어, 그게 대구에서 시작한 거군요.
그럼요.
음.
대구가 완전히 어마어마하게 국수 브랜드들의 각축장인데
아니 갑자기 장 장동혁 국수 먹다가 그거 아시죠?
예, 예. 정신 차려라.
"당대표가 누구야?" 그 그것도 있고 국수 먹고 나오는데 누가 "장동혁 정신 차려!"
어, 아니, 응,
이것도 있었고 국수를 먹고 있어요.
예,
근데 누가 이렇게 되게 조용하게 근데 들리게 "근데 당대표가 누구예요?"
음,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냥 먹고 있어. 아이 나 같으면 쪽팔려도 "아이 제가 당대표 장동혁입니다.
아이, 그럼, 그럼, 그럼.
이제 기억 좀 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계속 국수를
아니, 장동혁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그 저기 뭉치는 거.
<laughs>
아니, 최고위에서도 뭉치고 의총에서 욕 먹으면 뭉치고 뭉치고 윤한홍이 욕하면 뭉치고 김용태가 비판하면 뭉치고 어, 앞에만 바라보고 저기 배현진이 와서 배현진 의원이 와서 항의하면 뭉치고 딴 데 보고 있고 국수 먹다가 당대표가 누구예요?
못 들었어. 나는 못 들었어. <laughs> 근데 국수 먹다 국수 먹다가 네.
쪽팔려도 뭉치고
난 그거 너무 창피했잖아요.
네.
그 영상 내가 여기서 틀려다가 나 그렇게까지 잔인한 사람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네.
근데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셨듯이 서문시장은 이 당의 당대표나 후보가 오면 그래도 환영해 줬어요.
네. 음.
아, 좀 잘해. 이전 정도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나와서 응원해 줬다고요.
그래. 네.
그런데 제가 보기에 가장 사람이 없었다.
그런데 가장 사람이 없었다.
근데 이게 이번 처음 아니에요. 저 돌아보시면은 어, 장동혁이 지난번에 경선할 때도 그렇고 전대할 때도 그렇고 대구 내려갔는데 사람이 없었어요.
네. 네. 음.
사람이.
음, 음, 음.
음.
근데 시장 그 저 지금 사진도 나오고 있는데 보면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죠. 대구에 있는 시장이고 지금 국민의힘 그러니까 어 보수 진영 제일 정당의 대표가 딱 갔는데 저렇게 질서정연한 모습 난 진짜 처음 봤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인산인해라고 해서 막 그 경호원들이나 이렇게 가드를 하고 좀 밀치지 말라고 하고 하는 상황이 언제나 벌어지죠.
진짜 질서정 예, 예, 예. 네. 네.
서문시장은.
그리고 또 막 되게 재밌었던 게 어떤 분이 이제 가드들이 이제 몇 명 있었는데 "어 비키세요.
네. 네.
아유 다칩니다. 비키세요." 했더니 사람들이 막 댓글이 올라와요. 아니 사람이 없는데 어딜 다쳐요. <laughs> 뭘 비켜요. 아 나 진짜 너무 창피하고 안타깝고 사실은 속상하기도 하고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 마음이 좀 들었다. 자, 근데 어쨌든 우리가 대구시장 얘기를 좀 했으니까 그 얘기를 좀 이어서 가면 지금 여덟 명이 나왔어요. 네, 이진숙 전 위원장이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출마 선언을 했고 주호영 육 선, 윤재옥 사 선, 추경호 삼 선, 또 초선의 두 명, 유영하, 최은석, 그리고 원외 두 명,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명이 출마 선언을 했는데 가장 가능성이 있는 유력한, 그러니까 최종 후보는 누구로 보세요?
그러니까 경선에서 누가 될 거냐 이걸 물어보시는 거죠.
그렇죠.
겨- 어, 국민의힘의 최종 경선에서 통과되는 후보가 누가 될 것이냐.
국민의힘의 후보. 경선 최종 후보.
추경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이진숙 아니고요?
누구요?
이진숙 아니고요?
왜 이진숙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그래요?
예. 자, 예, 말씀하세요.
아니, 왜냐, 네. 아니, 왜냐면 보도를 가장 많이 띄워주는 사람도 이진숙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걸 하나씩 해보죠.
네.
이 당은 저기 왜 수구 어, 기득권 세력들이 지네끼리 사실 움직인다라고 우리가 늘 얘기하잖아요.
네. 음.
지금 저기 김기현도 그래서 됐고 이번에 장동혁도 그래서 됐잖아요.
그렇죠.
둘 다 능력이 없는데도 픽하면 되잖아.
그렇죠.
누군 그 집단이 픽하면 그 집단이 픽한 게 추경호라고 들었어요.
네. 어, 음, 음.
추경호. 그러니까 아, 추경호 고생 많았다.
음.
그리고 추경호가 아직도 위험해요.
아, 아직까지도 재판은 살아있으니까.
저 내란 재판 관련해서 이기 특검이 뭐 할 거예요?
그렇죠. 음.
이기 특검이 저기 저 내란 특검에서 못 잡아낸 국민의힘과의 연결고리를 수사하라고 이기 특검 만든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누구 잡으려고? 추경호와 그 당시에 원내대표실에 있었던 사람들 잡으려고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어, 사실 민주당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
네.
범죄 혐의자들 지자체 장으로 내보내는 거.
음.
김경수 드루, 드루킹 때 김경수 내보냈잖아요.
음. 네, 네.
어, 수사하고 있는데.
네. 꽂아 내어버리죠.
음, 음, 그, 뭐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추경호를 내보낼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면 좀 이해가 되는 게 이번에 장동혁 당대표가 이제 내려갔을 때, 대구 내려갔을 때 주호영, 유영하 이런 사람들은 안 하지만 추경호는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그러면 이제 조금 이해가 간다. 그림이 그려진다.
추경호는 이제 저기 그 이 라인 장동혁은 사실 저는 허수아비라고 생각하고 이 정치 머신들, 이 기득권 라인에 예, 그런 그 사진을 찍혀야죠.
음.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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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그다음 아, 사실은 이진숙이 아니라 주영 주호영과의 지금 경쟁이에요.
호영. 그래요.
주호영은 원래 그러니까 이 티케이가 뭐라 뭘 갖고 있냐면 아 그래도 누구 하는 어떤 뭐랄까 조폭은 아니지만 그런 마피아 같은 어떤 어, 서로 간의 관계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그것도 여야도 상관없어요, 얘네들은.
음.
그래갖고 아 이거 무슨 형님, 아 뭐 형님 해갖고 이런 어떤 쭉 내 사람 아니고 그러니까 티케이의 어떤 뭐랄까 정서예요, 그게.
어. 음. 그러니까 내 사람이다 이런 걸까요? 정서다.
어, 그 안에서 서열이 그냥 정해져.
네네.
근데 주호영 그럼 사실 어, 높은 이쪽에 그 티케이의 그 정치인들 중에 굉장히 높은 어, 수준이에요.
어. 음.
그리고 또 책, 그러니까 그 후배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그리고 사람이 점잖아요.
음.
일단 점잖아서 그런 인심을 계속 쌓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 김무성 같은 김무성이 나쁜 그런 어, 느낌도 많지만 그러나 보스 스타일이 그러니까 저는 와이에스디제이 이후에 마지막 보스 스타일의 정치인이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김무성이. 근데 좀 그런 느낌.
어.
뭐 주호영이 어어어어어 어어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든든한 뒷배 같은 형님 같은 그런 느낌이 대구에서 이제 갖고 있다.
그래서 그런 어 아까 추경호 같은 변수 예를 들어서 뭐 뭐 지네들끼리 그냥 픽하고 아니면 이번에 그 이기 특검 이런 고려가 없이 경쟁을 자유경쟁 붙이면 주호영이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아니 그 주호영 의원이 사실은 티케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엄이라던가 윤 어게인 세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센 말을 했잖아요.
아, 네, 거리도 두고요.
어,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그것이 추경호의 대구시장 출마 또 그들이 당권파가 밀고 있는 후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좀 각을 세우고 차별성을 줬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아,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주호영을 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저 사람은 그래도 막 그 이 큰 어떤 그런 그 주류 보스 정치들 속에서도 자기의 어떤 중심을 그래도 지켜나간 사람.
네. 네.
와이 그 저 박근혜와 이명박 싸우고 뭐 이럴 때도 어느 한편에 올인돼서 상대를 적으로 두지 않고 그래도 양쪽에서 다 아, 주호영은 뭐 괜찮네 이렇게 여길 행보를 보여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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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무게감도 있고 그죠?
네네, 무게감도 있고요.
음, 음. 육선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지요.
네.
어, 그런데, 어, 그래서 이제 추경호와 경쟁, 경선을 붙을 거냐, 아, 붙, 제대로 붙을 거냐에 대한 문제.
네.
이진숙 말씀하셨지만, 말씀하신 이진숙은 윤어게인의 픽처럼 느껴져요.
네. 음.
고성국이 끝까지 이진숙을 어, 띄워주고 또 어, 이진숙도 브랜드가 방통위원장으로서 나처럼 싸운 사람이 있느냐.
그렇죠. 네. 음.
진짜 마지막까지 어, 내가 싸웠다라고 주장을 하고 또 가장 강경하게 지금 그 뭐랄까 정국을 이야기하고 하는데 아, 이게 아까 서문시장의 어떤 분위기랑 맞물리는 거예요.
네, 네.
즉 여기 윤어게인이 지금 티케이의 상징 아니거든. 이런 분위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어저께 그 대구시장 출마 출사표 던지는 사진 보셨어요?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예, 예.
네네.
사진 기자들밖에 없어요.
네. 음. 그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야외에서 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음, 음, 음.
아무도.
음, 좀 썰렁했죠. 사실은 생각보다는 새가 없어서 그렇다.
어, 새가 없는 거예요. 새가. 예.
그래요. 그 아니 저는 지금 아까 그 저기 여론조사를 보고 사실 좀 충격을 먹어서 제가 일일 동태조사 한번 여러분들 의견은 진짜 어떤지도 한번 궁금해서 열어봤거든요.
네.
자, 그 의견도 한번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일 동태조사 한번 띄워주세요. 자, 대구시장으로 가능성 가장 높은 후보 여러분들 어, 누굴 것 같으세요? 한번 대구의 민심도 확인해보고 여러분들의 예감도 한번 좀 확인해보고 싶어서 제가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방송 전부터 지금 일-, 하고 있는데, 어, 일 번 김부겸, 이 번 이진숙, 삼 번 추경호, 사 번 주호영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여러분께 드렸는데 지금 결과 누가 일 위일 것 같으세요?
아니 저는 아, 아, 아까, 아, 이거, 이거는 시장, 시장, 아까 그 경선 후보가 아니고, 사실은 아무리 그래도 추경호가 이기겠죠.
여러분들의 의견. 네, 네, 시장.
근데 이게 이제 경우의 수가, 어, 누가 제삼의 후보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야, 지금 거의 천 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네네.
과반 이상이 김부겸 아니에요? 이렇게 의견이 왔어요.
음, 뭐, 그렇게 대답하실 수도 있죠. 김부겸이 벌써 이번이 두 번째인가요?
와.
대구시장 나오는 게 두 번째이기도 하고, 또 김부겸의 이미지 자체가, 아, 뭐 이재명이나 뭐 문재인이나 이런 정치인들과 약간 또 결이 다르잖아요.
네네. 네. 네. 음.
또 독수리 오형제로 한나라당에 있다가 이제 간 사람인데, 거기서도 사실 찬밥이었지만 자기가 어찌됐든, 어, 자기의 어떤 영역을 계속 그 지켜왔고, 그러니까 김부겸과 어, 주호영은 결이 비슷해요.
네. 음. 결이 비슷하다.
어, 결이 비슷한 정치인들이에요.
음, 음. 네, 네.
모나지 않고.
음, 음. 근데 하여튼 여기서 이젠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티케이에서 이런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것도 사실은 좀 뼈아프긴 한데 어쨌든 국민의힘에서 최종 후보 한 명이 누가 되든 간에 결정이 될 거고 여기서의 변수는 누군가가 무소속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 그런데 지금은 이번 시-, 판은 예전과는 다르게 어, 김부겸의 부상이 사실은 만만치 않다.
음,
네, 여기까지 이제 정리 좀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좀 쉽지 않네요. 그리고 티케이에서 이런 결정을 한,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고민해야 된다는 것도 굉장히 좀 아프고 당대표가 지금 저 여론조사를 봤다면 아, 그래도 이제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지방선거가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열렸는데, 아, 되자마자는 아니고 몇 개월 후에 열렸는데, 빨간색, 파란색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음.
그러면 빨간색은 점으로 두 개밖에 없고 다 파란색이야.
그래, 그래.
온통. 그게 점 두 개가 뭐죠? 대구시장하고 경북도지사거든.
음.
나머지는 다 뺏겼어요. 열네 개 그 시도지사.
그래, 맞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 대구시장 뺏기면 어떻게 되죠?
<clears throat>
점 하나 딱 찍혀 있는 거야.
이야.
경북도지사.
경북도지사 빼고는.
어.
지금 에페타님 저 댓글은 좀 읽어드리고 싶은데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홍준표 동상 제거할 사람에게 한 표 준다.
뭐 동상 있어요, 거기?
아니 왜 박정희 대통령 동상이 동대구역에 있는데 안경 써가지고 도-, 약간 홍준표랑 비슷하게 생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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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홍준표가 만들었죠. 예. 아, 네.
<laughs> 이런 의견도 주셨다.
네, 네.
아유 재밌다.
네.
갑자기 잊고 있던 그 동상이 생각이 났다.